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 제 좌측에 아주 이쁜 풍광이 펼쳐지고 있는 곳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충청북도 충주시가 되겠습니다. 맑은 남한강변 전망을 가지고 있는 고급 내장재를 사용을 한 힐링 전원주택 토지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매물 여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남한강입니다. 남한강이 쭉 흘러가고 있는 곳이 되겠는데요. 내부에서 보시면요, 너무 이뻐요. 네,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반대편으로 조금 더 옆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오른쪽 편에서 본 남한강 요렇게 또 흘러갑니다. 그죠? 자, 오늘 매물 여기고요. 주변에 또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반대편 강 건너에서 보겠습니다. 네, 강 건너. 자, 오늘 매물 여기고요. 전원주택들, 주택들 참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도로는요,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또 드라이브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자, 그렇게 힐링 하실 수 있는 어떤 요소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바로 여기인데요. 여기가 현관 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좋고요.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좋고, 여기는 2층의 발코니입니다. 이 공간도 활용해 보시면 좋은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정말 더 멋진 남한강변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컷 조금 더 옆으로 가봅니다. 옆에서 보시면 다 보이시죠? 자, 이쪽에 거실 전망, 네, 그리고 이쪽 위에서 보시는 전망도 아주 좋고요. 체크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래쪽에는 또 이렇게 튼튼하게 토목 작업 잘 돼 있습니다. 자, 다음 컷은 참 그 전에요. 하나 더 짚어드릴게요. 여기요. 오늘 매물 일단 요렇게도 매수가 가능하고요. 여기 있는 이 토지까지 포함해서 전체 매수가 가능합니다. 별도 매수, 분리 매수 가능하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옆에서 본 컷, 네, 보시면 여기 남한강변 보이시죠? 깔끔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내부도 여러분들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아주 짜임새 있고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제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드릴 텐데요. 자, 보시면 일단 요렇게만 볼게요. 일단 요렇게만 이렇게 일단 보실 수 있고요. 자, 요렇게 보실 수 있는데 여기가 이제 원래 구거예요. 구거인데 여기는 점용 허가를 받아놨습니다. 30년 동안 점용 허가 받아놨으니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여기 이제 그 국가 소유의 구거가 되겠습니다. 점용 허가 받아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주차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매물 현황표 정리해 드립니다. 매물 번호는요 814번이 되겠습니다. 전체 그 옆에 있는 답과 함께 전체 면적은 1583제곱미터입니다. 그 중에 대지는 200평 정도가 되고요. 자, 그리고 건축 면적, 연면적 확인하시고요. 지목은 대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은 총 3개고요. 화장실 2개, 경량 철골 구조고요. 20년 3월 달에 준공을 했습니다. 신축이에요. 네, 그리고 층수는 2층이고요. 동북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한강변을 보다 보니까요, 어쩔 수 없는 선택인데 그래도 뻥 뚫려 있기 때문에 햇살은 하루 종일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을 상수도고요. LPG 가스보일러 난방, 주차대수는 2대까지 뭐 넉넉히 가능하고요. 농림지역의 특화 경관지구입니다. 그리고 농업진흥구역에 위치를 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자, 특장점 보시면 맑은 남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이쁜 충주의 수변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매매입니다. 자전거 드라이브 등 힐링을 위한 다양한 요소를 가지고 있고요. 고급스러운 실내 자재, 여러분 수입산 창호 한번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자작나무 몰딩, 강화마루, 뭐 넓은 2층 공간까지 아주 짜임새 있는 구조가 좋습니다. 그리고 농업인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농귀촌을 위한 분들에게 일단 추천드리고요. 면사무소 소재지 15분, 그리고 편리한 생활권과 이 교통망도 좋습니다. 자, 매매가는요, 전체는 3억 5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별도로 매수도 가능한데 주택만 사시게 되면 2억 7천, 옆에 토지만 별도로 하시면 9천입니다. 근데 전체 매수하시면 조금 저렴해지죠. 네, 전체 3억 5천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또 현장 브리핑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항공영상 그리고 또 브리핑으로 아주 멋진 곳에 위치한 오늘 매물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매물 이제 현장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쁘죠? 내부도 아주 깔끔하고요. 신경을 많이 써서 지어 놓으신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시면 도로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아주 멀리까지 시원한 풍광들이 펼쳐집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소나무도 있고 여기 뒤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뒤편도 산으로 돼 있는데요. 조용하니 좋아요. 자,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이제 점용 허가를 받아 놓은 곳입니다. 이쪽 30년 동안 점용 허가 받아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차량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차량 주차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외관부터 살짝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오시면, 자, 데크가요, 앞면하고 해서 여기 옆면하고 쭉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 외관을 보시면 스타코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좀 가볼까요? 네, 옆으로 좀 가볼게요. 자, 여기 우리 매물 오늘 그 난방은요, LPG 가스보일러 충전식입니다. 충전식으로 충전하고요. 그 다음 뭐 취사도 LPG 가스레인지로 합니다. 자, 옆으로 좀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정화조나 이런 것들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외벽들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옆으로 오늘 우리 매물 경계가 되겠습니다. 확인되셨죠? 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바람이 시원하니 좋네요. 으이차. 자, 다시 원점으로 왔습니다. 앞으로 가볼까요? 일단 네, 앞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이제 조그만 텃밭을 가꾸실 수 있도록 또 공간을 배치를 해놨고요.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앞쪽 확인하실 수 있죠, 여러분? 잔디마당도 쭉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 굉장히 높게 석축을 또 쌓아서 경계를 만들어 놨습니다. 무엇보다 바로 앞쪽에 넓은 천이 흘러가는데 이 천은 내부에서 보시면 더 매력적이실 겁니다. 자, 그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여기가 이제 끝자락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야외 수도가 나와 있습니다. 야외 수도, 우리 야외 수도, 네, 말상수도 이용을 하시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남천으로 또 조그만한 남천으로 또 나무들 심어놨습니다. 조경은 뭐 가꾸시기 나름이겠고요. 펜스나 이런 것도 설치하셔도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올라갑니다. 데크 쪽 한번 볼까요? 여기, 네, 이쪽 돼 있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보시면, 네, 여기도 공간 폭이 2m 이상 훨씬 넘어갑니다. 자, 이쪽 왼쪽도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 더 확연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데크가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어닝이나 이런 것들도 좀 뽑아내시면 더 활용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외벽은 제가 스타코로 되어 있다고 그랬고요. 위쪽은 좀 징크나 이런 걸로 징크로 마무리되어 있고, 여기도 한번 보시죠. 위에 매립등을 넣어놨습니다. 이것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잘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내부로 들어가 봐야겠죠? 그 전에 앞으로 한번 전망, 앞쪽 전망 한번 보시죠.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죠? 하늘, 산, 뭐, 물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는 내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아주 이뻐요. 자, 천천히 체크해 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도어도 아주 튼튼한 걸로 마련을 해놨습니다. 도어락도 아주 큰 거예요. 예, 큰 걸로 마련을 해놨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먼저 포인트가 딱 될 만한 것들이 몇 가지 보이죠? 네. 오른쪽에 보시면 벽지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신발장이 있고요. 아래쪽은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많이 보시게 될 여기 자작나무가 굉장히 안에 시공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무리되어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앞쪽에 신발장이 있어요. 자, 요렇게, 여기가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죠. 네, 슬라이딩 도어가 아주 부드럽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위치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왼쪽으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안방이 있고요. 자, 그 다음 2층으로 가는 계단, 욕실, 그리고 작은 방이 하나 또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이 아주 큰 주방, 네, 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볼까요? 2층에도 방이 하나 있으니까요. 그러면 방이 총 3개죠. 방이 3개, 욕실이 2개 이렇습니다. 자, 왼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톤은 굉장히 밝습니다. 환하게 네, 화이트 톤으로 전체 마무리되어 있고요. 자, 한 바퀴 살짝 돌아볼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특징들 바로 짚을게요. 앞쪽에 보시면 시원한 그 천 쪽에 전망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창이 큰 게 있죠. 네, 그래서 한쪽 벽면 자체도 상당히 높고요. 천정도 높고 하지만 창을 많이 넣어놨습니다. 면적을 꽤 넓게 넣어놨기 때문에 하늘 그리고 앞쪽 전망해서 전망도 좋지만 자연 채광도 가지고 많이 들어오도록 해놨습니다. 더군다나 오른쪽도 보시면 오른쪽에도 세로형 창을 또 두 개를 넣어놨죠. 네. 자, 그리고 위에 천정을 한번 보시죠. 팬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요. 위에 상부가 지금 매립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큰 등보다는 매립등으로 여러 개, 몇 개죠 총? 8개씩에서 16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가장자리로는 또 무드등이 또 간접 조명을 쫙 넣어놨습니다. 가장자리로. 그쵸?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또 여기서 체크를 해드려야 될 게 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서 앞쪽 전망, 앞쪽이죠. 앞쪽은 타일로 TV wall 쪽을 마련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여기 이쪽 편 2층 공간인데요. 2층 공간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고 또 독특하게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자작나무들 시공을 많이 해놨어요. 저기 천정은 지금 다 자작나무인데요. 꽤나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높이는 약 한 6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그리고 에어컨 설치를 어느 쪽으로 하실지 몰라서 좌측, 우측에서 두 군데 아래쪽에 콘센트를 마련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사실 이제 소파 월이 되겠죠. 소파 월이 되겠는데 이쪽에 위에다가 이렇게 간접 조명을 쫙 넣어놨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바닥은요, 네, 한솔에서 나온 강화마루인데 아주 좋습니다. 네.
질감도 좋고요. 상위 레벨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또 무엇보다 오늘 우리 창은요, 창호 걱정을 참 많이 하시죠? 난방 때문에. 그래서 오늘 창호를 보여드리면 창호는 살라만더로 되어 있습니다. 살라만더 고급 브랜드 시스템 창호입니다. 난방만큼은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네. 자, 오픈하려면 이렇게 옆으로 해서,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보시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네. 틸트도 되고요. 그러니까 앞쪽으로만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도 되고, 창호를 정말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것만 해도 오늘 매물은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왼쪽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 살짝 한번 돌아볼까요? 네. 자, 위에는 LED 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네, 샤워, 해바라기 또 샤워 가능하고요. 창호도 보세요. 창호 바깥쪽도 굉장히 두껍게 잘 되어 있습니다. 3중 시스템 창호입니다. 난방 들어옵니다. 바닥. 자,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할 수 있도록 또 미리 배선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요, 보통은 우리가 그 바깥쪽에 계단실 아래 창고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있는 계단실 아래 창고를 이쪽에다가 안쪽에다 넣어놨어요. 네. 수납 공간은 여유 있습니다. 대신 여기 이제 붙박이장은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장을 설치를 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면적은 넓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자, 갑니다. 자, 여기 주방부터 보죠. 자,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을 보시면 화이트 원톤으로 해서 주방 가구하고 전체 다 맞춰놨습니다. 주방이 꽤 큰데요. 여기 이제 뭐 꾸미시기 나름의 여유 공간들을 미리 계산을 해놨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상하부 투톤인데 상부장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죠? 네, 그만큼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해놓으셨고요. 특징으로는 이제 LPG 가스 레인지에다가 이 창이 아주 큰 걸, 가로창을 큰 걸 넣어놨습니다. 설거지 하시다가 또 바깥쪽도 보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창호가 참 마음에 듭니다, 진짜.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개수대는 깊고 또 넓은 개수대를 넣어놨고요. 냉장고 자리인데 여기 지금 두 대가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할 수는 있겠는데요, 그죠? 네.
세로형 조금 좁은 거 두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도 쫙 열어놓으면 여기도 아주 멋진 공간이 되겠는데, 자, 요렇게, 네, 요렇게 되는 거죠. 아, 차 소리, 그죠? 하나 금방 나는데 이걸 닫으면 조용해요. 네. 창호가 일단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인데 여기도 난방이 스쳐 지나갑니다. 밑에 배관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죠? 네. 면적도 넓은데 상부에다가 그 선반 설치하시면 또 사용 많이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여기, 네. 상부장이 조금 부족한 거는 이쪽에서 커버를 할 수 있도록 일부러 면적 활용해서 두 개를 또 넣어 놓으셨습니다. 네. 자, 그리고 식탁이요. 식탁 자리를 여기 놓는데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 해서 설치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미리 그 아일랜드 식탁의 그 인덕션 전용으로 이렇게 또 배치를 해놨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것들도 배려죠, 배려. 네, 좋아요. 이런 것들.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되고요. 자, 식탁 자리 놓고도 뭐 공간은 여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에 작은 방부터 가볼게요. 자, 여기 작은 방. 이 방도 적진 않습니다. 화이트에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뭐 책상 넣고 장 넣고 침대 넣고 해도 여유가 있을 듯 합니다. 자, 갑니다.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 가족 욕실이죠. 네, 여기도 샤워 부스가 있고요. 바닥 난방 들어옵니다. 여기도 창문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저기 뭐죠? 후드처럼, 네, 저것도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자, 2층 올라가는 것도 나무 계단이 아주 튼튼합니다. 울림도 없고요. 자, 이쪽으로 왔는데요. 자, 팬이 여기 돌아갑니다. 자, 보시죠. 여기, 네, 강 쪽에, 하천 쪽에, 천 쪽에 전망이 쭉 나옵니다. 옆으로 쭉 이어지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겸 방 겸 뭐 이렇게 쓰실 수 있는데, 여긴 폴딩 도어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보시죠. 네. 여기에 이제 기역자 형태로 창을 또 넣어놓으셨는데, 뒤편 쪽하고 멀리까지 전망도 나오고 좋습니다. 이 폴딩 도어가 되어 있는 게 전 아주 좋네요. 넓게 쓰시다가 또 방으로 쓸 때는 또 접어놓고요. 그죠? 여기 바닥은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판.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2층의 발코니가 되겠습니다. 2층 테라스라고 해야 될까요? 네, 발코니. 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다가 테이블 설치하시고 어닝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좀 설치를 하시면 여기가 정말 캠핑 오신 것처럼, 펜션에 놀러 오신 것처럼 그런 아주 여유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도 많네요. 그만큼 쾌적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공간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자, 이제 그럼 내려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 볼까요? 자, 어떻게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밖에 나갈까요? 밖에 나가는 게 좋겠죠? 네, 밖으로 나가 볼게요. 자, 네, 나왔습니다. 아, 멋진 풍광과 함께 마무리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충청북도 충주입니다. 충주에 아주 멋진 풍광과 함께 또 깔끔하게 내부 구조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좋은 창호, 좋은 자재 많이 사용을 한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장단점이 확연합니다만 충분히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